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화로운 모기씨 여러분께 반가이 찾아왔습니다. 어, 저는 모기, 모두를 위한 기독교영화제 프로그래머 최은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도 모두를 위한 기독교 영화제 프로그래머 박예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어, 영화로운 모기씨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레주리 감독의 레미제라블이라는 이천십구 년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왔는데요. 이 레미제라블 하면 사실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톰 후퍼 감독의 이천십이 년 작품이죠. 레미제라블 뮤지컬 영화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작품은 어, 물론 이름을 따온 건 맞지만, 그리고 영감을 받은 것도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지만, 그 작품을 직접적으로 각색한 작품은 전혀 아닌 현대판 작품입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일 대일 대응으로 되는 그런 인물들이 등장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지역이나 아니면 인물 캐릭터에 어느 정도는 원작의 어떤 느낌과 어, 이미지가 녹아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사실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 작품이 저희 모기영하고 좀 뭔가 밀접한 그 관계가 있는 작품인데요.
네, 저희들끼리만 그냥, 그냥 <laughs> 작품은 아무 상관없는데 저희만 그냥 반가워하는 그런 애정을 가진 작품이죠.
<laughs> 아, 감독님하고 관계는 없지만. 저희 이천십구 년도에 부산국제영화제 이 영화가 첫 상영됐을 때 저희 장다나 프로그래머님이 보시고 이 영화제 모기영에서 꼭 해야 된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 되어서 드디어 한국에서 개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즐거운 마음으로 영화로운 모기씨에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희가 무려 이 년 동안 개봉을 기다리던 작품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 작품은 또 국제적으로도 명성을 얻은 작품이기도 해요, 사실상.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으로 칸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을 때 심사위원상과 벌칸상을 수상했던 작품이기도 하고요. 아카데미에서 사실 국제장편영화상에 어, 기생충과 나란히 후보에 올랐던 작품이기도 하죠.
네, 레주리 감독님은 사실 다큐멘터리 작품 활동을 많이 하셨고 단편 작품만 하셨는데요. 이 레 미제라블이 바로, 어, 장편 첫 작품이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러 군데서 극찬을 받아서 앞으로의 행보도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감독님입니다.
네, 이 작품 레미제라블은요, 파리 근교에 어, 몽페르메유라는 곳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여기에 스테판이라는 형사가 새로 부임을 해오죠. 그래서 이 형사가 첫날 순찰도 돌고 적응도 하고 뭐 근무를 시작한 첫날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인데요. 첫날부터 참 만만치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스테판은 동료 크리스와 그, 그와다와 함께 순찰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집시들과 그 지역의 자치 치안 기구와 할까요? 폭력 사태가 막 휘말리는 그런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알고 보니 이 집시들의 새끼 사자를 누군가가 훔쳐갔다는 건데요.
네, 서커스단의 사자니까 굉장히 중요한 사자인 건 맞죠.
어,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경찰들이 새끼 사자를 훔쳐간 이 소년이 누구냐, 그거를 계속 하루 종일 찾게 되고, 그 찾는 와중에 결국 범인을 찾게 됩니다. 근데 그 범인을 조사를 하려 가는 와중에 이 아이들 집단이 계속해서 뭔가 반발을 하고 그것들을 저지하려다가 고무탄을 쏘게 돼요. 어린 소년에게. 그러면서 이 사건을 어떻게 수습하느냐가 이 하루 종일 이제 겪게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사자가 없어지고 사자의 범인은 의외로 금방 찾았는데 범인을 검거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방해를 하고 이걸 이제 진압을 하려다가 사고가 났는데 총에 아이가 맞게 되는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경찰은 이제 큰일이 난 거잖아요. 게다가 프랑스잖아요. 그러니까 인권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 근데 경찰이 이런 과잉 진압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민자의 아이이고 그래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일을 수습하려고 이제 동분서주하는 집단이 가장 기본적으로 형사 집단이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의 이 사건, 혹은 뭐 아이들 검거하면서 벌어진 이 사건을 진압하고 수습하는 이, 이 진행하는 과정에 여러 집단들이 이 도시에서 드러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는 형사 집단이 있죠. 이 크리스의 강력반 팀이 있고요. 어, 또 어떤 집단이 있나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인정하는 어떤 자치 치안 기구가 있는데요.
음.
여기에 대표를 너무 웃기게도 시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시장 집단이고 벤치라고 하는 대표하는 그런 집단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크리스라는 강력반과 뭔가 결탁한,
네, 정보 제공을 하는 약간 끄나풀 같은 느낌의, 그러니까 경찰에 기생하고 있는 일종의 건달 집단인 건 맞는데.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좀 약간 조금은 결이 다른 집단인데 바로 사, 살라라는 인물입니다. 그 살라는 예전에는 거물급의 어떤 폭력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종교에 의해서 회심을 하고 뭔가 종교, 이렇게 무슬림이죠. 그들이 믿는 것은 이제 미, 무슬림 집단에서 이맘의 역할까지 하고 있는 살라라는 어, 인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집시 집단이 있습니다. 이 집시 집단은 그 치외법권 같은 걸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어른들로 구성된 다섯 개의 집단들이 어, 계속해서 나오고 이 중심에는 이사라는 소년과 함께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비구역의 아이들이라고 이름을 붙여지는 그런 집단인데요. 이게 사실은 범죄자가 되기 쉬운 위치에 있는 거고, 이 몽페르메유라는 곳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서 특별하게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리 외곽의 도시이긴 하지만 어, 이민자들이 주로 거주하고 있는 곳이고 빈민가이고 범죄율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치안이 위태로운 곳으로 알려져 있는 곳이고, 그래서 이곳에 와서 부임해서 시골에 있다가 도시로 이렇게 왔는데 그 선배들의 말이 너무 순진하면 안 되고 <laughs> 너무 정의로우려고 하면 안 되고 완장 차고 있으면 막 비웃고 너 그게 뭐냐, 저 며칠이나 가나 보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이런 이제 뉘앙스를 계속해서 풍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공간인 것 같아요. 이 몽페르메유라는 곳이 그려지는 것이 특별한 그런 얘기들이 또 있을 수 있겠죠. 이 빅토르 위고하고도 관계가 있는 거라고 나오잖아요.
네. 영화 속에서도 부임한 스테판에게 빅토, 빅토르 위고 초등학교가 있는 이유가 뭔지 아냐? 라고 선배들이 질문을 하죠. 빅토르 위고가 이곳을 왔다 가고 이곳에서 바로 그 레 미제라블이라는 작품을 쓰, 썼죠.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스테판이 그때랑 지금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는가 봐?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툭 던지는데 어 근데 그게 진짜 그럴 법하다고 저는 이제 보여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그 형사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감옥에서 막 출소한 듯한 어떤 인물을 만나요. 아마도 뭔가 범죄를 저질렀던 이 사람이 어, 나 요즘에 랩 연습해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랩 한번 해봐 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되게 주된 메시지 아닌가 싶을 정도의 어떤 랩을 지나가면서 합니다. 거기에서 했던 말들이 뭐 그런 거예요. 정부의 실책, 바람난 정책, 동네의 재개발을 <laughs> 강간무소식, 난 이민자의 자식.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이 몽페르메유를 <laughs> 그죠?
번역도 잘했네요. <laughs> 라임 맞춰서 번역 잘했네.
딱 라인 맞게. 그러니까 몽페르메유가 어떤 곳이냐가 이 랩 안에 싹 다 들어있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사실 원작에서도 생각하면 이 빅토르 위고의 테나르디에라는 그 뭐죠? 여관방 주인 부부가 나오는데요.
아, 네네, 주인.
그 여관이 있는 곳이기도 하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 작품하고 관계가 있는 곳인 건 맞고, 그런데 어, 그 시절 프랑스 혁명 시절 이후와 뭐가 달라졌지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의미심장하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곳이 굉장히 범죄율이 굉장히 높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걸 음, 해결하려는 의지가 사실 별로 없는데, 알고 보면 또 아까 자치기구도 있고 음, 사자가 없어지든 닭이 없어지든 범인을 또 금방 잡잖아요.
해결하려는.
이게 뭐냐면 자기들끼리의 정보망이 작동을 하고 있는 곳이라는 것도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음.
그러니까 무법지대인 것은 맞는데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 법이 아닌 자기들만의 질서가 작동하고 있는 곳이어서 경찰은 누구한테 가면 이걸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 너무 잘 알고 있고 경찰을 또 어떻게 구슬리면 이 사건을 무마할 수 있는지도 알 수 있고 권력 조직과 종교 조직과 권력에 기생하는 조직과 자생자치기업과 그다음 아까 뭐 법하고 상관없는 무법지대에 가까울 수 있는 집시들은 또 통제 바깥의 영역에 있는 것들이 있고 그 가운데 정말 약자 중에 약자인 어린 아이들이 범죄에 노출되어 있고 범죄자가 되는 일에 노출되어 있고 그런데 그러다가 이 아이들이 또 위험에 처하게 되고 이것이 굉장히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굉장히 가슴 아픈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면서도 그런 의미에서 생각하면 이곳이 음, 우리 사는 어느 곳이나 다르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굉장히 특별한 곳이지만 몽페르메유라는 구체적인 지명을 갖고 있고 사십여 개국에서 온 이민자들이 가난하게 살고 있는 곳이고 이런 곳이지만 알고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의 어느 곳이라고 해도 사실 적당히 작동하는 법과 그들만의 법칙과 어, 굉장히 보편적인 사고를 담고 있는 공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의미에서 이 공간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화적인 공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아까 얘기하셨지만 시장이라는 인물이 옷에다가 뒤에 시장이라고 <laughs> 써서 메이어라고 쓰인 티셔츠를 입고 다니거든요.
<laughs> 네. 티셔츠.
마치 장난 같기도 하고 우화적인 어떤 느낌을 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 공간이 몽페르메유지만 사실은 대한민국 어디일 수도 있고 굉장히 가난한 어느 제삼 세계 동네일 수도 있고 보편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구나, 우리와 별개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보여주는 장면들이 저는 중간중간 계속 지나가는 아이들이 노는 공간들이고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몽페르메유라고 해서 아이들이 뭐 특별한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아이들 다 축구하고 있고 뭐 어떤 친구는 드론을 날리는 게 뭐 취미인 것 같고 또 그 안에서도 이제 좀 혼자 생활하는 친구들 뭐 같이 뭐 물싸움하고 더우니까 그런 장면들이 이제 계속 보이더라고요.
네.
뭐 스케이트보드처럼 뭐 썰매 같은 걸 또 하기도 하고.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그 아이들이 놀고 있는 곳곳이 다 쓰레기, 쓰레기 더미들로 차여 있고, 예, 폐허 건물이었고 그런 부분들이 어쩌면 아이들은 똑같은데 어른들이 그 공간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주지 못한 부분들이 아닌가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위험하죠, 그리고. 어, 아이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논다고 얘기하시는 게 생각이 나는 것이 첫 장면이 또 굉장히 독특하게 시작을 하잖아요. 비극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암울한 이야기인데 첫 장면을 축구 월드컵 장면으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개선문 앞에서 사람들이 어, 프랑스 깃발을 흔들면서 응원하는 그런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네.
근데 거기에 어, 이 범죄를 저지른 아- 이사라는 아이도 굉장히 즐겁게 응원하고 축제 분위기를 즐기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환하게 웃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도둑으로 등장하고 뭐 닭을 훔친 아이로 등장하고 어려운 상황에 등장하는 거 계속해서 비참해져가는 건 맞는데 첫 장면 너무 밝게 시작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월드컵이라는 곳이 거, 것이 의미하는 바가 우리도 이천이 년 월드컵 경험을 했지만 모두를 하나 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어떤 잔치잖아요.
네.
축구 경기라는 것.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저는 흥미로웠던 게 음바페인가요? 이 선수를 응원을 해요. 그래서 사실 이 선수는 모노코, 모, 어, 모나코 출신의 어, 선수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B구역에 사는 아이들에게는 정말 영웅 같은 존재이고 이 아이들이 정말 잘 자라면 그 영웅처럼 프랑스의 하나됨을 이끌 수 있는 어떤 영웅이 될 수도 있나라는 기대감이 아마 아이들에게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참 잔인하게도 이 아이의 그 환하게 웃는 아- 이사의 얼굴은 나중에 굉장히 비참하게 그 고무탄 때문에 일그러진 얼굴로 변화하게 되는 것으로, 그리고 마지막 영화도 이사의 얼굴로 끝이 나잖아요.
친하죠.
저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이 공간 안에서 일어난 일들을 더 이렇게 우화적으로 만들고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분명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네, 그 첫 장면이 과연 이 아이들이 응원하는 프랑스는 무엇일까라는 질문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 몽페르메유에 살고 있는 아, 이 사람들도 거기에 많이 보이는 어느 지역의 주민과 마찬가지로 프랑스의 국민 중에 한 명이다 라고도 보이게 하는, 그래서 저는 오프닝 장면 굉장히 영화가 끝나고 나니까 다시 와닿는 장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장면은 또 그 톰 후퍼 감독의 레미제라블 마지막에 바리케이트 위에서 다 이렇게 그 프랑스 깃발 휘날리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 이런 거하고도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
노래 부르는, 네.
그런 의미에서 그 끝부분을 처음으로 가지고 와서 비극적인 상황을 이렇게 끝까지 이끌어가는 그 힘이 또 있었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
시작하는. 근데 그, 그렇게 환호를 하는데 연막탄이 자꾸 터지니까 이것 자체가 사실은 이 열광과 이 환호가 나중에 분노와 폭동으로도 변할 수 있다는 거를 뭔가 암시하기도 하는 분위기를 막 자아내서 장면으로 시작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